HSK 중국어 단어 해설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爱. 자, 우리가 사랑애라고 합니다. 어, 뜻은 사랑하다가 본래 뜻이겠죠. 자, 이 사랑애에는 사랑하다 이외에도 아끼다, 즐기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특히 어떤 동사 앞에 爱를 쓰면 즐겨 무엇을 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습니다. 자, 예를 들면 먹다라고 하는 동사 吃 앞에 爱를 쓰면 爱吃 하면 즐겨 먹는다, 잘 먹는다, 습관적으로 그것을 먹기를 좋아한다 라고 하는 뜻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我爱吃冰淇淋 하면 나는 어, 冰淇淋 아이스크림을 즐겨 먹는다, 어, 이런 뜻이 되겠죠. 동사 앞에 爱를 쓰면 즐겨 무엇을 하다 라고 하는 뜻을 나타낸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爸, 어, 이 여덟 팔이니까 뭐 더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 어, 세 번째 단어 爸, 어, 밑에 단어 爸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버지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아버지 파자입니다. 음이 파다 라고 하는 어, 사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어, 爸爸는 같은 글자를 중첩했으니까 중첩 구조를 가진 단어겠네요. 어, 그 다음 단어 杯, 杯 잔배자입니다. 한자음은 배, 뜻은 잔, 컵. 자, 흔히 이 중국어로는 이 잔이라고 하는 말을 杯子라고 해서 뒤에 아들 자자를 붙입니다. 자, 이 아들 자자가 하는 기능은 무엇이냐면, 아, 우선 이 아들 자자를 명사접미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자자가 하는 기능은 앞에 나오는 글자가 독립성을 갖는 개체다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어, 원래 이 자자는 아들 자로서 아들, 자식이라고 하는 뜻이 있지만 이 외에도 명사 접미어로서 또 몇 가지 뜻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여기서 설명했다시피 개체의 독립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두 번째는 존경의 의미를 나타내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공자, 맹자, 노자라고 할 때 孔子 하면 어, 여기 자는 어, 명사접미어로서 앞에 나오는 공시성을 갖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자가 바로 존경을 나타내는 접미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어, 맹자, 노자에서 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자, 그러면 杯子에서 그냥 杯 하나만 해도 잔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가 되는데 왜 자자를 붙일까요? 어, 이런 의문을 가져볼 수 있죠. 어, 이 杯를 우리가 글자로 쓰면 잔배자를 쓰니까 이것이 잔이다 라고 하는 뜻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말로 해버리면 杯라고 해버리면 이 杯로 발음되는 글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잔배자 이외에도 슬플 비자, 슬프다라고 하는 그 비자도 悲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조는 좀 다르지만 삼성으로 읽으면 北 해서 북녘 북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사성으로 읽으면 背라고 하면 등배자도 있고 또 이불 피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동 그 이불이라고 할 때 被子 할 때도 역시 杯로 발음을 하는데 성조는 조금 다릅니다만은, 그래서 우리가 杯로 하면 일성으로만 우리가 국한시킨다고 해도 이것이 슬프다라고 하는 悲인지 컵이라고 하는 杯인지 명확하지 않죠. 그래서 상대가 듣고 바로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한 마리 뒤에 접미어를 붙이는 것이죠. 그래서 杯子 하면 아, 이건 컵이구나 하고 상대가 말을 듣는 사람이 바로 알아차린다. 이런 그 언어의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명사 접미어를 사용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뒤에 자자 붙은 모든 단어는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단어 北는 앞에서 했으니까요. 북녘북. 어, 북녘북 들어가는 단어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듣죠. 베이징, 북쪽에 있는 서울, 북경 그렇습니다. 남쪽에 있는 서울은 남경, 난징 되겠네요. 중국어로 난징. 자, 이 베이징 북경은 중화인민공화국, 지금 중화인민공화국 시대니까요. 중화인민공화국의 수도입니다. 어, 중화인민공화국 앞에는 그 대륙에 중화민국이 있었습니다. 지금 대만으로 옮겨간 그 정부였는데요. 중화민국의 수도는 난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중화민국을 통치했던 국민당과 지금 중화인민공화국을 통치하는 공산당이 아주 오랫동안 전쟁을 했었죠. 그 전쟁의 결과 공산당이 이김으로써 중국 대륙을 통치하게 됐고, 그 전쟁에 져서 목숨을 에, 부지해야죠. 하기 위해서 대만으로 정부를 옮겨갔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대만과 대륙의 양안 관계가 파생된 어, 사건입니다. 예, 참고로 알아두고요. 다음 단어 本, 본래 본자입니다. 근본 본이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본, 본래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本에는 근본 본래라고 하는 의미 외에 책, 공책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또 책을 세우는 단위사로서 권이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중국어로 책 세 권이라는 말은 三本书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때 本은 단위사로서 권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本 뒤에 아들 자자를 붙이면 本子가 되는데요. 이것은 공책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아, 여기 자는 위에서 설명한 杯子에서 子와 같은 기능을 하는 명사 접미어입니다. 참고로 알아두고요. 그 다음 단어 不, 아닐 불자입니다. 우리 음은 불. 자, 중국어는 부정하고 싶은 말 앞에 不를 쓰면 다 부정하는 말이 됩니다. 好 하면 좋다. 그럼 좋지 않다는 不好 이렇게 되겠죠. 吃 먹는다. 不吃 먹지 않는다. 처럼 어, 부정하고 싶은 말 앞에 不를 쓰면 어, 부정어가 된다. 어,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중국어 발음 不. 다음 단어 菜. 어, 나물 채자입니다. 그래서 이 菜는 어, 지금 중국어에서는 음식이라고 하는 단어로 주로 사용이 되는데요. 본래의 뜻은 나물입니다. 나물이란 뜻도 있습니다. 채소. 어, 채소 중국어로 蔬菜라고 하죠. 우리는 채소 하는데 중국어로 蔬菜는 소채 이런 음, 어순이 되겠네요. 蔬菜 채소입니다. 野菜 들에서 나는 채소, 야채, 野菜. 산에서 나는 채소, 산나물, 山菜 그렇게 되겠네요. 자, 이 菜는 원래 나물이라는 뜻도 지금 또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주로 음식이라는 뜻으로 사용한다 하는 사실 알아둬야겠습니다. 자, 이 菜를 음식이라고 하면 한국어로는 또 음식이라고 하는 표현도 하지만 요리라고 하기도 합니다. 요리. 근데 이 요리, 우리말 요리는 중국어 단어 菜에 비하면 음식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단어로서 굉장히 좀 차원이 높다, 이렇게 어, 말할 수 있겠는데, 요리가 무슨 뜻이냐면 구체적으로 요리는 한자로 된 말인데 먼저 헤아릴 요자를 씁니다. 앞에 요는 헤아릴 요자입니다. 그 다음에 리는 다스릴 리자입니다. 그럼 요리는 글자를, 글자 뜻에 근거해서 풀이를 하면 무슨 뜻이 되느냐면 잘 헤아려서 다스린다라는 말입니다. 뭘 잘 헤아려서 다스리느냐 하면, 자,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 함부로 만들지 않죠. 된장찌개를 만든다라면은 된장 그 재료를, 원재료를 얼마를 넣고, 물을 얼마를 넣고, 고춧가루를 얼마를 넣고, 또 다른 양념을 얼마나 넣고, 파를 좀 썰어서 얼마나 넣고, 근데 그 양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잘 헤아려서 전체가 잘 어우러지도록, 어울리도록 다스리는 것, 그 행위가 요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리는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서 만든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 거죠. 근데 차이는, 음식을 나타내는 중국어 단어 차이는 그냥 그 자체로 나물 채소라고 하는 것이죠. 채소에다가 적당히 <laughs> 간을 넣어서 이렇게 <laughs> 버무리면 <laughs> 음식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니까, 확실히 요리라는 말이 차이라는 말보다는 차원이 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 어떤 그 중국 사람이 아, 한국 음식은 굉장히 고차원적이다, 아, 중국 음식보다 고차원적이다 라고 한 말을 음, 한 것을 음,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참고로 여담으로 예, 이런 경우가 있다, 이렇게 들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단어입니다. 차, 아, 차 다자입니다. 우리가 차를 마신다라고 할 때 차입니다. 우리 한자음은 다이지만 다방 할 때 차를 마시는 곳 다방이죠. 차로 발음하기도 합니다. 자, 중국어 이 차가 들어가는 단어 허차가 있습니다. 여기 허차, 차를 마신다라는 말입니다. 앞에 허는 우리 한자음을, 한자음은 갈입니다. 어, 마실 갈이라고 알아두면 되겠네요. 원래 이 갈자는 어, 큰 소리를 치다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갈채, 중국어로도 갈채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허라고 일성으로 읽으면 마시다라고 하는 뜻이 되고요. 큰 소리를 치다, 갈채를 보내다 라고 할 때는 사성으로 읽습니다. 이건 중국어 어, 최소한 오, 육급 정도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지금은 우리 초급 단계니까 그냥 허, 허차, 일성으로서 허, 마시다라고 하는 어, 뜻을 나타내고, 우리 한자음은 가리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시간 어, 단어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술의 차, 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